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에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기도의 양을 채워라. 기도의 향이 차오를 때 하늘이 움직인다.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왜 우리가 하는 기도가 바로바로 응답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자주 하게 됩니다. 왜 내 기도는 이렇게 오래 걸릴까? 하나님은 정말 듣고 계신 걸까? 나는 분명 간절히 기도했는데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까? 그럴 때 우리는 기도에 대한 믿음의 시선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듣고 계시며 기도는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하늘에 쌓이는 향과 같다는 사실을 본문 요한계시록 팔 장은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환상은 상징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서 어떻게 다뤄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실제적인 영적 광경입니다. 기도의 향, 이 향이라고 하는 이 단어 수미아마는 향을 피움, 향연기, 제사에 사용된 향료라는 의미입니다. 이 히브리어로는 케토레트라고 하는 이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이 단어는 출애굽기와 레위기에서 제사장이 향단에서 드리던 성결한 향을 말합니다. 향의 어원을 바탕으로 영적으로 해석한다면 하나님의 손 안에 우리의 소망이 연결되어 드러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따라서 기도의 향이란 이 말은 단순히 좋은 냄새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거룩한 제사, 거룩한 예배, 중보 기도의 행위를 상징합니다. 자, 그렇다면 기도의 향은 왜 영적 의미가 깊은 걸까요? 이것은 하늘로 올라가는 기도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향은 불로 태워질 때 위로 올라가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기도가 땅에서 시작되어 하늘로 올라가는 영적 통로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 이 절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시간 속 행위가 아니라 영혼으로 올라가는 행위인 줄 믿습니다. 정결과 구별됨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막에서 사용된 향은 특별히 제조된 성결한 향으로 아무나 아무 데서나 사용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이는 곧 기도란 세속적인 말이 아닌 정결한 마음과 구별된 믿음으로 드려져야 한다는 영적 기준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아무 말이나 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심령에서 우러나는 향기로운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희생의 제물과 함께 드려집니다. 구약에서 향은 항상 제단 위에 희생 제물과 함께 드려졌습니다. 향이 불 위에 올라가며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로 간주되었습니다. 레위기 일 장 구 절 말씀에 보시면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자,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우리의 기도의 중보자의 향기를 더해 하나님께 상달되게 한다는 뜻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 보좌 앞 금제단에 올려지는 향이다. 즉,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는 허공에 흩어지지 않고 하늘 금향로 안에 쌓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잊지 않으십니다. 다 쌓아두십니다. 불평 섞인 말이 아니라 진실한 부르짖음, 말로 하지 못하고 흘린 그 눈물, 그 모든 것을 천사가 받습니다. 많은 향이라고 표현된 이 표현은 기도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복되고 또 반복되고 그것이 누적되고 누적되어 채워져야 할 분량이 있다는 뜻입니다. 기도는 하루아침에 끝나는 일이 아니라 영혼의 향로를 채우는 시간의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의 향이 찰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본문 오 절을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 땅에 쏟음에. 자, 여러분, 무엇이 불을 불러오는 겁니까? 기도의 향이 충분히 차올랐을 때입니다. 그때 천사는 불을 향로에 담아 땅에 던집니다. 이건 단지 심판만의 이미지가 아닙니다. 기도가 응답되어 땅에 실현되는 장면입니다. 내 자녀를 위해 오랫동안 기도한 그 기도가, 질병을 치유해달라고 부르짖는 그 기도가, 회복을 위해 견디며 드린 그 기도가 어느 순간 향이 충만해졌을 때 하나님은 불을 쏟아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양을 채우셔야 합니다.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때가 아직 되지 않은 것뿐일 뿐이지 하나님은 듣고 계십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듣고 계시고 그 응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기도의 분량은 곧 믿음의 무게인 것입니다. 우리는 양이라는 이 말에 부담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기도를 얼마나 해야 되나요? 기도를 많이 해야, 해야 되나요? 시간이 길어야 하나요? 다 이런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의 분량은 시간보다 믿음의 깊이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과부가 포기하지 않고 재판장을 찾아간 이야기를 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예수님께서 찾으시는 건 긴 기도보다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하다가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기도의 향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속히 우리 가운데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도 향로로 채워지고 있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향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의 기도가 사라지지 않았다. 나는 기억하고 있다. 나는 이 향을 받고 있고 불을 준비하고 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멈추지 않고 기도의 양을 채우는 일입니다. 응답은 우리가 기도를 다 마쳤다고 느끼는 그 시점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기도의 향이 찼다라고 판단하실 때 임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하늘에 사라지지 않고 향으로 쌓여가는 믿음을 여러분 끝까지 지키시고 몸부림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응답이 지체되는 것처럼 보여도 그 기도의 무게가 향의 분량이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기도의 향을 채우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저와 여러분 포기하지 않는 그 간절한 기도로 채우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린 너무 쉽게 기도를 멈추고 너무 쉽게 낙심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도의 양을 채워라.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마라. 기도의 향이 차오를 때 하늘이 움직인다고 하는 그 사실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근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끝까지 무릎을 꿇게 하시고 기도로 믿음을 지키게 하시며 그날의 응답을 인내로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기도의 양을 채우라 이 진리의 말씀이 증거되는 곳곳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